사각사각 사각사각.
이게 뭔가 되게 좋다.
뭐가 좋아?
응.
이거 실해. 난로 옆에서 홍게 홍게 파티.
그치 이게 홍게 파티.
홍게 파티.
그치.
다리도 있지.
어. 이것이 홍게 파티다.
홍게 잘 쪄줘야 될 텐데.
그러니까.
센 불에 화.
어때? 어때?
불멍.
밖에서 구워 먹었어요.
옛날에 요즘에 그 그렇게 옛날에 야 홍보를 치고 추워 빠진데.
아 양념이 아니야 고춧가루 생각보다.
어, 그러니까 봐가면서 하시오. 뭐 그래 많이 안 넣어도 돼.
응, 안 넣어도 돼.
나는 내가 금방 먹을 거는 많이 넣어야 돼.
니 거는 네가 가져가. 네가 해갖고.
어, 막 금방 먹는 거 좀 많이 하고 두고 먹는 거는.
맞아. 금방 먹을 거는 많이 넣어야 돼.
그래.
그렇대. 우리도 한 통은 금방 많이 먹어야겠는데.
각자 지 거는 지가 가, 지가 해갖고 가.